청주시 수곡초등학교는 지난 팔 일 정월대보름을 맞아 숙골 정월대보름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숙골 정월대보름 한마당 추진위원회 정만희 위원장은 이천십육 년 처음 시작돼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위기도 있었지만 수곡동 주민들이 이웃으로 함께 살아가는 마을 공동체 문화를 만들어가는 행사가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와 봉사로 계속 이어지고 있어 의미가 남다르다 고 전했습니다. 지난해에 이어 이번 행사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한 수곡초등학교 아버지회 최천웅 회장은 우리 아이들이 쥐불놀이, 달집 태우기 등 우리의 전통문화도 자연스레 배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. 이 학년 서지아 학생은 소원종이에 엄마의 건강을 바라는 마음을 적어 달집에 태우며 저의 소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고 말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영대입니다.